오늘은 오사카 이틀째입니다. 오늘은 오사카성을 보러 갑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교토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이동이 많네. 괜찮을까? <laughs> 지금은 9시 반입니다. 다 정리하고 네, 갑니다.
놓고 온 거 없겠지?
응, 내가 확인하긴 했는데 한 번 더 해봐봐.
없어? 가자.
갑시다. 숙소 나쁘지 않았는데 밤에 확실히 난바 근처여서 시끄럽더라고요. 그래도 괜찮은 숙소였습니다.
아리 선글라스 안 갖고 왔어?
네, 안 갖고 왔어요. 잃어버릴까봐.
어.
이제 네.
역으로 가? 역으로 갈 거면 일로 가도 되고. 내가 한 바퀴
그 다른 역으로 가야 돼요. 난바 아니고.
근데 날씨가 되게 맑다.
그치, 하늘 봐. 하늘.
저희는 오사카성으로 갑니다.
안녕.
지하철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근데 되게 약간 효율은 안 좋을 것 같은데. 많이 못 앉잖아.
그렇지. 오늘 나 헤어스타일 일본인 같지 않아? 머리 안 감아서 일부러 일본인처럼 보이게.
그게 뭐야? 아니, 일본도 이렇게 안 해요.
오사카성. 이게 짐 맡기는 게 얼마?
이거는 800엔.
아, 800엔.
응. 아리야, 오사카성 갈 거야, 오사카성.
와, 저기 오사카성이 보이네요. 오사카성 보여.
우와, 그러네. 저기 멀리 있네.
너 처음 와봐?
어.
아, 진짜? 난 두 번째인데.
아, 진짜?
예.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이 정원 이런 것도.
그러니까 산책하기 딱 좋네. 야, 이거 밥 먹고 왔으면 더 더웠을 것 같은데. 아침에 오기 잘했네.
그러게.
아침 일찍 보라 그러더라고.
아,
네.
관광객 너무 많으면.
아, 와, 진짜 덥다.
일본 사람들도 이렇게 런닝을 하네.
아, 오늘 토요일인가?
다 같이 뛰시나?
토요일이라
약간 크루 같은 건가?
그런 거 같아.
전체가 다 큰 공원이구나.
근데 이렇게 지하철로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은.
그렇지.
예. 아니, 그 엄마랑 왔을 때는 버스 타고 이제 가이드 따라서 오고 하니까 여기
버스 타고 왔어?
어,
이런 데는 안 갔었는데.
아,
그랬어.
예.
아리 좋겠다.
살짝 뿌이.
<laughs> 아리 물 먹고 싶으면 얘기해. 힘들지? 버스 타고 싶어? 응. <laughs> 엄마도. 이제 드디어 성 가까이까지 왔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거의 30도예요. 28도? 29도?
근데 그래도 많이 습하진 않아. 아닌가?
그런가? 오, 보인다, 보인다.
예.
아이고, 뭐야, 꺼버렸어.
<laughs>
다시.
됐어요?
잠깐만.
동영상.
동영상.
이쪽에서 찍으세요. 이쪽에서.
응.
아리 이쁘게 나와요. 아이 차가워. 아니.
세수도 해.
손만, 손만.
와, 진짜 도착이다. <laughs> 어.
네.
아리 힘들어?
어디 앉아.
안 힘들어? 힘든데?
괜찮아?
<laughs> 괜찮아?
그늘에 앉자.
여기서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버님이랑 아리랑.
그래.
아니, 저 위에 사람이 있는데?
있어. 저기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어디에?
아.
저기 8층인가? 5층인가?
어, 그러네.
네. 저기 12,000원 내면은 올라갈 수 있어.
어, 사람들 있네. 어. 다시 또 보러 오려면 또 비행기 타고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요. 예, 여기까지 왔는데.
아빠 봐, 아빠.
아리야, 여기 봐.
아리야.
와.
어떡하실래요?
들어가려면 줄 서야 돼요.
어, 조심하고.
네.
잠시만요, 아버님. 네, 그거 구매해보려고요. 여기 그늘에 계세요. 자, 저희는 오사카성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반 티켓이 오른쪽이고 이 티켓이 왼쪽인데 무조건 이 티켓 구매하셔서 들어가세요. 줄이 너무 길어요.
1, 2, 3, 1 kids.
子供一人で。
はい.
와. 근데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요. 오사카성.
<laughs>
아닌가? 이 정도면 큰 건가?
일본은 다 작잖아.
성이요?
응.
하고 집도 작고 차도 작고 다.
<laughs> 그래서 성도 작은 거예요?
작은 거지 이거.
<laughs> 그쵸?
그 유명세에 비하면.
작은 거죠?
저희는 맨 꼭대기 8층에 전망대 가볼게요. 안에 들어오니까 에어컨 틀어져 있어가지고 시원하긴 하네요. 올라오기 잘했네. 좋은데요? 아리, 어때요? 좋아? <laughs> 안 좋아 보이는데.
근데 엄청 피곤해 보여.
아이고, 피곤해.
눈이 피곤해.
그지? 아리는 지쳐서 잠들었어요. 아니, 오사카성이 완전 박물관이었네요. 안에 성 볼 생각에 신났었는데. 자, 이제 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 지금 자리가 없어서 대기합니다. 우동 먹고 싶은 사람! 짜요! <laughs>
라면 먹고 싶은 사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라면 먹고 싶은 사람 저요.
<laughs> 오이?
<laughs>
<laughs> 다 먹고 싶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건 카레 우동이에요. 면이 좀 다르다.
맛있다.
괜찮으세요?
응. 그건 카레 우동 아니고 그건 뭐야?
그냥 간장.
일반?
네. 이거 무도죠. 아리가 제일 좋아하는 우동.
그래?
우동 진짜 잘 먹어요.
아니, 친할머니 닮았네? 할머니가 우동 킬러야, 우동 킬러. 일본 우동 킬러.
<laughs> 먹어봐야겠다. 좀 달라?
맛있어. 어떤지 말해주세요.
뭔가 겉에는 부드러운데 안에는 쫄깃. 힘들게 들어온 보람이 있네.
저희는 이제 먹고 교토로 가겠습니다.
괜찮다.
저희 교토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 그냥 하루 종일 걸어 다니는 것 같아.
<laughs> 저희는 교토역 앞에 마트에 왔습니다.
진짜 가격이 얼마지?
いくらですか?
아리 뽑기 찾자, 뽑기.
아기 보다가 울어가지고 지금 뽑기로
야이바다.
달래려고 하는데
아리 이거 할래? 이거?
오빠가 더 신났어요.
응, 이거 하자. 야이바. 아, 여기서 코인을 사는 거야?
이거 왜 물컵이 있지?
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동전으로 바꾸는 거야.
우리 동전이 없었어?
어, 없었어.
물컵은 왜 있어?
모르겠는데요?
왜?
물컵이 왜 있어?
이거 그 코인 넣으라고.
코인 담아갖고 다니라고?
에. <laughs>
자, 야이바다, 야이바. 아리 이거 좋아해? 야이바?
아니, 표정 봐봐. 이게 뭐지?
<laughs>
같이! 와, 나왔다.
와, すごい. 알짱 すごい.
그렇지. 오, 잘하는데?
와. 이번에 또 뭐 할까?
다른 거 해보자. 아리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아리가 좋아하는 나루토다.
나루토 안 좋아해요.
아, 나루토.
나루토 안 좋아한다고요. 우와, 아리 빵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고. 너무 귀여운데 이거?
우리야.
엄마 스타일.
<laughs> 탈락.
보지도 않았어.
원피스! 아리짱 원피스! 아리 뭐 하고 싶어? 여기서 골라봐. 여기 이렇게 골라봐. 아리 뭐 하고 싶어? 뭐? 이거 여기 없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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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중에 골라봐. 뭐 할래? 이거 할 거야? 아, 알았어. 이거야?
100엔.
자, 세 개?
100엔짜리 몇 개? 5개예요.
다섯 개?
이거 비싸네, <laughs> 진짜.
어?
엄청 비싸.
근데 이게 동전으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비싼지 모르고 하는 거지.
<laughs>
우와, 아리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아리 나왔다. 아리가 꺼내봐. 아, 선물이야.
이야, 좋겠다, 아리.
됐어. 가자.
야, 아니 이거 오픈해야지.
아, 오픈.
까봐야지.
아.
뭘 이거만 <laughs> 뭘 가자야.
왠지, 되게 별로 안 유명한 애 뽑은 것 같은데?
<laughs>
아리? 짜잔.
오!
아리가 좋아하는 남이 아닌 것 같아.
나미 아니야? 얘 누구야? 샬롯 푸딩?
아,
샬롯 푸딩?
샬록. 제가, 요새 내가 원피스를 안 봐서 모르겠다.
<laughs> 뭐야?
아니, 이것도 까보자. 와, 호돌이다. 아니, 야이바를 까야 되는데 이상한 애가 나왔네. 아리? 아리, 손오공이랑 서봐.
이나?
아리짱.
이렇게 아니야.
뿌이. 아리 뿌이. 그렇지. <laughs> 와, 여기 건담 이런 거 되게 많네. 와.
왜 이런 걸 좋아해?
<laughs>
원래 쇼핑하다가 숙소 갈 생각이었는데 쇼핑을 생각보다 오래 해버려서 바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저녁으로 야키니쿠 먹으러 왔습니다.
야, 아래 지금 더위 먹은 거야.
강하게 키워야 돼.
그리고 또 병을.
이게 우설이고 이거는 갈비.
얇게 한 거.
처음에는 우설부터.
그래서 좀 얼었나?
네, 이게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냉동에서 나가요.
두부? 인지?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거 아버님 드세요.
아, 지금 내가 이거를 떠갖고.
네. 이렇게.
아, 오케이.
그런 걸 거예요.
2,400엔, 2,600엔, 비싼 거는
약간 이렇게 하나씩 구워 먹는 게 일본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오. 왜 <laughs> 깜짝 놀랐어?
아니, 눈부셔?
튀겼나?
아니야, 불 눈부셔가지고.
아니요. 불 눈부신다고.
어,
<laughs>
<laughs> 아이, 눈부셔.
그런 거야.
아,
아니, 이거 신기해서 시켜봤는데 갈비랑 그 안창살 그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응, 어, 어, 얘가 안창살이잖아, 그치?
이건 하라미.
응.
맛있어, 아리? 이거 아버님 드세요. 난 지금 오빠의 마음을 알아.
뭐, 어, <laughs>
빨리 먹고 싶어. <laughs> 너 오이시?
아니, 고기 잘 먹어?
네.
엄청 좋아해요.
고기 엄청 좋아해요, 지금. 엄청 잘 먹어요.
고기 잘 먹는 애들이 잘 커.
근데 최근에 좋아하게 됐어요.
음, 양파네.
그 전까지는 아예 안 먹다가.
음.
그치,
응? 고기 줘요. 고기 줄게요. 이거는 오빠가 좋아하는 안창살. 그지?
음.
아, 시간 되면
뭐라고?
일본인 좀 많이 안 올려서 먹지.
어, 조금.
조금씩 먹어. 천천히.
<laughs> 오빠 급해가지고 지금.
어, 배고파?
배고파서.
음.
고기? 고기 먹고 싶어요?
아리 여기 봐봐. 아리 뿌이.
악어구이. <laughs> 어때? 이렇게 천천히 구워 먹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아리 진짜 잘 먹는다.
열심히 자기 할 얘기 하고 있어.
<laughs> 맛있어요?
이런 거 같은데?
<laughs> 고기 하나만 시켜도 돼?
어?
나 많이 못 먹었어.
아, 그래?
어.
아니면 이따 초밥 먹을래?
먹으라 그래. <laughs>
너무 좋은 생각인데?
편의점 초밥.
아니, 마트 초밥 사야지.
아, 마트 초밥.
맛있어?
네.
맛있어요.
네. 이따가 아빠 또 뭐 안주 같은 거 살게요.
저기 숙소에서?
네.
어, 그거 좋지.
네.
고기 줄까? 안 먹어?
고기 먹어? 안 먹어?
쌤한테
아이고 귀여워.
살을 일단 빼고.
교토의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예뻐서 약간 깜짝 놀랐어.
여기 되게 느낌 있다.
그니까 이게 봐봐.
정원.
정말
미니 정원.
예쁘다. 머리 어때? 이쁘지? 우와, 신기하다. 집 구조가.
근데 이거 계단 아리 조심해야겠다.
그러니까 못 내려가게. 되게 교토스러운 집이네요.
아유, 뭐 집 참 이쁘네.
네, 여기 화장실 2개예요.
방이 왜 이렇게 많아?
1층하고 여기하고?
네.
오. 근데 왜 이렇게 어둡냐, 집이? 그치? 어둡지 않아?
뭐 잠만 잘 건데. <laughs> 와, 근데 여기 계단 진짜.
그러니까 이쁘긴 한데.
이거 아리에 놓치면 안 되겠다. 아빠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돼요. 마트에서 야식을 사왔습니다.
근데 진짜 많이 사주셨네요.
응? 내가 다 먹을 거야.
그거 뭐야? 아리 먹는 거? 아리 뭐 먹어요? 수박.
아니 싸더라고 이거.
그러니까 할인해가지고 밤에는 다 할인해.
이게 거의 2,000원이야.
맞아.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알아?
그래서 몰라.
내가 보니까 19,000. 거의 2만 보.
걸은 게?
아침에 많이 걸었지.
<laughs> 왜 이렇게 잘 먹냐?
고생했어.
와, 2만 보. 이 더위에. 그지?
맞아.
저희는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
복숭아지.